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요가 아영쌤이에요. 그럼 지금 바로 수업하러 가볼까요? 짜잔! 오랜만에 아영쌤 보죠? 선생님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음. 자리에 편안히 앉아서 준비할게요. 먼저 양손 가슴 앞에 합장. 인사부터 할 거예요. 선생님이랑 눈 마주치고 나마스테. 혹시 옆에 친구나 동생 또는 언니, 누나, 형이 있다면 함께 눈 마주치며 인사 나눠주세요. 준비됐나요? 그럼 자리에 바르게 앉아서 우리 호흡 명상부터 시작할 텐데요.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 움직여서 편안히 앉아볼까요? 양손은 무릎 위에 내려놓고 어깨 한번 으쓱 움직여줄 거예요. 한 번 더 으쓱. 잘했어요. 팔꿈치도 둘둘둘둘 긴장 풀어주세요. 잠시 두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딱 다섯 번만 세는 거예요. 어때? 다섯 번은 할 수 있지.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는 숨을 다섯 번 진행해 볼게요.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세기. 천천히. 누가 선생님 보고 있나? 다섯 다 센 친구들은 눈을 떠주세요. 참 잘했어요. 오늘 첫 번째 동작은 나비 자세를 만들어 줄 텐데요. 나비 자세 모르는 친구들 있어요? 음, 대부분의 친구들이 다 알 거예요. 두 발바닥 합장. 그렇지. 양손 발가락에 깍지 끼워서 무릎을 위아래로 움직여 볼 거예요. 자, 무릎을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줄 거예요. 우리 이대로 호흡 딱 세 번만 진행해 볼게요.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, 둘, 내쉬세요. 후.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쉴게요. 후. 이제 여기서 등을 구부정하게 내려가지 않고 상체를 펴면서 내려가 볼게요. 천천히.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과 발바닥이 만날 수 있도록 내려가 볼까요? 후. 그렇지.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가슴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. 후. 마지막으로 고개도 툭 떨어뜨려 주세요. 잘했어. 여기서 호흡 다섯 번만 쉬어갈게요. 어깨 긴장 풀고. 셋. 호흡은 천천히 느리게 할수록 우리 몸이 튼튼해져요. 둘, 조금 더 아래로 하나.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줄게요. 고개 들고 올라오세요. 잘했어. 두 다리 앞쪽으로 툴툴툴툴. 누가 빨리 터나? 대단한데? 다리를 잘 털어주었다면 두 다리 크로스 X자 모양을 만들어서 양손바닥을 짚고 다리를 뒤로 빼어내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줄게요. 준비됐어요? 손가락을 활짝 벌려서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을 눌러주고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. 마시는 숨에 배꼽을 바닥으로 등을 오목하게 만들어 보세요. 등 위에 물컵이 있다고 상상할 거야. 그렇지. 자, 이제 고개를 들고 시선 하늘. 내쉬는 숨에 등을 천천히 말아주세요. 그렇지. 이제 고개를 배꼽 바라보면서 아래로 후, 등 쭉 말아요. 그렇지. 다시 마시면서 배꼽 바닥, 시선 하늘. 내쉬고 천천히 연결할게요. 한 번 더 마시고 시선 어디 봐? 그렇지, 하늘이야. 내쉬고 후.
그대로 발가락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번쩍. 여기서 시선 양발 사이 어깨를 펴볼게요. 쭉. 이제 무릎도 펴내면서 발 뒤꿈치도 바닥으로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게요. <gasps> 잘했어. 여기서 호흡 다섯 번 마음속으로 셀게요. 이제 한 손 한 손 발 가까이 걸어올 거예요. 손을 발 가까이 총총총총. 그렇지. 으쌰, 으쌰, 으쌰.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천천히 올라오세요. 짠! 올라왔나요? 자, 우리 이제부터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자리에 서서 균형 잡기 게임을 할 텐데요. 균형 잡을 때는 발가락이 바닥에 닿으면 안 돼. 음, 다리를 들고 있어야 돼요. 그럼 오늘 첫 번째 동작은 나무 자세로 대결할게요. 준비됐어요? 누가 누가 잘하나? 그럼 두 발을 안으로 붙이고 발바닥으로 매트 바닥을 잘 눌러주면서 균형을 잡아줄 거예요. 양손은 가슴 앞에 합장하세요. 그대로 호흡 진행합니다. 흔들거리지 않게 한 번 더. 균형이 잡힌 친구들은 오른쪽 발바닥을 왼쪽 무릎 옆으로 붙여줄 거예요. 이 동작 많이 알지? 나무 자세라고 불리는 동작이에요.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무릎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늘려주면서 균형 잡고 유지! 누가 누가 잘하나 대결할 거예요. 숨 쉬어가세요. 누가 잘하나? 시선 집중하세요. 발바닥과 발목이 강화될 수 있도록 실패한 친구들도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.
선생님이 흔들거린다. 아이고! 선생님보다 잘한 친구들 있어요? 대단한데. 그럼 반대쪽도 해볼까요? 음. 자, 이번에 왼쪽 발바닥을 오른쪽 무릎 옆에 내려놓고 무릎 어떻게? 최대한 열어주세요. 양손 가슴 앞에 합장. 집중하면서 숨 쉬어볼게요. 두 눈 집중. 선생님만 봐. 어디 보는 거야? 다리 떨어지지 않게. 어디가 어디가. 호흡 세 번만 더. 셋, 둘, 하나. 잘했어요. 이제 왼발 바닥으로 착지. 다리 붙인 상태에서 차렷 포즈를 만들어 줄게요. 그대로 양손 하늘 위로 만세. 손 깍지 끼워서 손바닥을 천장으로 쭉 뻗어볼게요. 그렇지. 이제 점프해서 두 발을 넓게 벌리세요. 점프! 발가락이 일직선상에 있는지 확인하세요. 다리가 틀어져 있지 않게. 그렇지? 마시는 숨에 손을 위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줄게요. 후, 쭉 다시 마시고 팔 굽혀줘도 괜찮아요. 내쉬면서 오른쪽 시선 정면. 그렇지. 마시고 내쉬면 왼쪽 바닥 바라보지 않게 올라와. 그렇지. 다시 마시고 내쉬면 오른쪽 쭉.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 왼쪽. 마지막, 진짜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후. 마시면 올라오고 내쉬면 양손 풀어주세요. 음, 아이 시원해. 두 다리 지그재그로 모아줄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아주 짧지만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해보았는데요. 어때요? 키가 커지는 느낌이 드나요?
키가 쑥쑥 자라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밥을 잘 먹고 음식은 골고루 먹어야 돼요. 두 번째, 잠을 잘 자기. 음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길러보아요. 그럼 오늘 여기서 이만!